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번 시간은 말 그대로 구구절절 한 구절마다 파헤치는 시간. 오늘은 주제가 주제인 만큼 과학적인 지식까지 풍부하면은 정말 좋겠죠. 그래서 좀 더 풍성한 잡소리꾼을 위해서 또 특별한 꾼을 모셔봤습니다. 입식의 장풍, 우리 장상규 쌤 소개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과학교육 전문가 장풍입니다. 우리가 이제 수험생들이 수능을 준비하는 것처럼 요즘에 이제 취업도 이제 취준생들이 막 준비하잖아요. 그래서 좀 더 시원하게 과학적인 원리를 잡학다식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네.
<laughs>
<laughs> 네.
아니, 아니 과학 선생님 모셔왔다더니 어디서
아,
네.
성우분을 모셔왔어.
뭐, 저, 저 성우인 줄 알았어요.
오.
아, 진짜요?
어.
오.
아, 그렇구나.
아, 원래 목소리가 그러세요?
아, 제가 옛날에 아나운서 준비했었어요.
아, 아,
와,
네.
아.
진짜요?
그런데 얼굴이 너무 길어서,
<laughs>
아,
그리고 약간 시옷 발음이 좀 제가 안 돼가지고 약간 아, 노홍철 씨처럼 발음이 돼요.
아, 쌍시옷으로 주로? 아, 아, 아,
아,
음,
스, 스, 스.
네, 네, 네.
숫사슴 이런 거?
그래서 제가 약간 부족했어요.
수, 수, 네.
그래서 네, 스타스 뭐 이렇게 돼가지고
숫사슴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음.
약간 예, 제가 약간 시옷에 조금 서 네,
<laughs> 잠깐 있어.
어.
네,
어, 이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우리도 깔게 되는데요, 자꾸.
그러게요. 예,
<laughs> 네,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 즐겁게 좀 떠들고 가겠습니다.
좋으시다, 목소리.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쌤들이 과학적인 지식 같은 건 다 알려주고 나는 물어보기만 할 테니까 이제 주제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음. 네.
주제 어떤 거 할까요?
요, 요거 좋네요, 요거.
이거?
아, 그거, 그거, 그거 별로, 그거 별로, 요거, 요거, 요거.
예, 요거 좋은데?
이거?
네.
알았어, 이거 할게 그럼. 요거를 자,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laughs> 뭐야, 도대체.
첫 번째, 폭염은 왜, 왜 생겨났을까 도대체? 더워 죽겠는데.
무슨 폭염의 기준부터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폭염 기준.
네.
폭염은 그냥 더우면 기준, 그냥 폭염이 아니라, 그러니까 더워 죽겠다는데 우리가 이제 기상청이나 우리나라 그 폭염주의보가 있고 경보가 있잖아요.
더워 죽겠다가 폭염 아닌가요? 네. 네.
그렇죠.
폭염주의보 같은 경우는 이제 삼십삼 도 이상이, 온도가 최고 온도 삼십삼 도 이상이 이 일 이상 지속이 될 때 폭염주의보.
음.
아, 이거 준비했죠?
예?
이거 준비했죠?
상,
<laughs> 이게 써?
그래서 예.
상식이죠, 상식.
잠깐만,
예, 상식 아니에요,
상식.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상식, 이거는.
그렇죠.
경보는?
경보는 삼십오 도.
그렇죠.
그게, 그게.
삼십오 도. 삼십오 도가 이틀 동안 이어져.
네.
열대야는?
그렇지.
그렇죠.
열대야는 그 최저 온도가 이십오 도 이상.
왜 그래?
그렇죠.
일대.
왜 다, 왜 이렇게 잘 알아?
뭐 기준, 기본 아니에요, 이거는?
네.
자기만 모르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잘, 내가 잘난 척 하려고
<laughs> 에이,
어.
준비해왔는데 갑자기 자기들끼리 다 말해가지고.
상식이죠, 상식 요즘에. 초열대야는요?
삼십 도?
어, 찍은 것 같은데 살짝?
아,
최저기온 삼십 도.
살짝 찍은 것 같은데? <laughs> 네.
<laughs> 지지 않겠어.
네. 네.
<laughs> 그 기준이 그런데요.
그러네요.
그런, 그런데 요즘에 이제 폭염이 나타나는 원인은 우리가 이제 지구 온난화 문제잖아요. 지구 온난화와 그 제트 기류의 약화 현상으로 보고 있거든요.
아,
근데 뭐 엘니뇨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은 엘니뇨랑은 우리나라의 어떤 폭염이랑은 좀 관련이 없는 것 같고, 사실 엘니뇨는 밑에 적도 지방에 있는 그 동태평양, 서태평양 지역에 그쪽 지역이고, 그다음에 지구 온난화 때문인데 그 지구 온난화는 다 아시죠? 왜 만들어지는지는. 그렇죠.
이것도 얘기 말씀을 해 주, 아, 그렇구나.
해주세요, 한번.
그 지구 온난화는 사실 그 화석 연료의 과다 사용 때문에 그 온실기체가 많아지면서 이산화탄소, 뭐 온실기체라고 하는 것은 이산화탄소도 있고 수증기도 있고 뭐 메테인도 있고 뭐 씨에프씨, 뭐 프레온가스 뭐 등등이 있겠지만 그 이산화탄소가 굉장히 많아지면서 좀 더 온실 효과가 더해진 거죠.
네.
그러면서 그 지표면에서 흡수하는 양도 더 많아지고 그리고 또한 지구 복사 에너지도 많아지면서 지구의 온도가 좀 상승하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지구 온난화라고 하는데, 지구 온난화 때문에 이제 막 사막화도 가속화될 것이고 그리고 바다의 어떤 해수면도 상승이 될 것이고 그리고 빙하도 녹고 그러면서 점점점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음, 음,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더더욱 도시와 이제 그 시골에서의 온도 차이가 막 일, 이 도 정도고 막 그 밤에는 한 십이 도 정도까지 차이가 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열섬 현상 때문에 더 우리 서울에서 더 좀 이렇게 폭염을 더 많이 느끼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
음.
예.
근데 그 지구온난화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지구온난화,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지구온난화가 이제 사기다, 전 지구적인 사기다 이러면서 그 이산화탄소 협약, 그 파리 기후협정에서 탈퇴하고 그런 식으로 아예 몰아붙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그 과학적으로 지구온난화가 약간 영국인들에 의해서 조작된 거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그러니까 아, 네.
네. 아, 그런 얘기는 교과서 안 나오는데.
<laughs> 아, 교과서로 교과서 중심으로.
네. 어, 예, 저 교과, 교과서의 지식으로.
그렇죠.
네.
모든 시험은 교과서에서
아, 그렇구나.
네, 그렇죠.
나오니까 예, 그런 거 묻지 마세요.
근데 오늘 자꾸 얘기하시는데 엘니뇨, 라니뇨, 막 열섬현상 이거 얘기하시는데
네.
음.
일부러 되게 그러시는 거죠.
아니, 저 과학 선생이니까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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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는데
네, 이거 다 애들이 하는, 예?
예.
그런 얘기를.
엘니뇨, 라니뇨 아세요?
알죠?
라니냐.
라니냐
네.
알죠.
뭔데요?
우리 그 기상캐스터. <laughs> 예, 엘니뇨.
네, 아, 저 알고 있어가지고 저는 네, 어떤 거예요?
엘니뇨. 예, 예. 뭐예요? 근데 제가 알, 아, 아까 얘기한 거 살짝 들었는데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
왜요?
음. 그 아까 예.
엘, 엘니뇨 해수면 상승
아니라니까요. 해수면 상승이라기보다는 해수 기온의 상승이라고 할 수 있죠.
최소 온도 상승, 그렇죠.
해수 온도 상승이지.
음,
음, 음, 음.
면 아니에요?
면은 이게 상승되면요, 지구가 잠겨요.
아, 그게 동태평양, 서태평양이 이렇게 다른데
지구가 끝나요, 그러면. 예.
그러니까 무역풍이 약화되면서 그 용승이 아까 말했듯이 그 차가운 물이 용승이 안 되니까 수온이 높아지는 거예요. 수온이 높아지면 온도가 높아지니까 기압들이 낮아지고 위로 상승하게 되죠. 그 공기가 상승하게 되면 구름 만들어지고 비가 내리는 거죠. 원래 페루 지방이 비가 안 내려야 되는데
음,
음.
갑자기 이상 기온으로 비가 엄청 내려서 막 홍수가 나고, 서태평양의 지역에서 비가 안 내려야 되는데 비가 좀 내려야 되는데 가뭄 현상이 나타나고 완전히 정반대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 이제 엘니뇨. 네.
라니냐는 반대죠.
반대죠. 무역풍이 정말 강화돼서 페루 지방이 완전히 가뭄에 찌들고 그다음에 서태평양 홍수에 막 넘쳐나는.
어, 그럼 들어가기 전에 알려주지.
<laughs>
나 잘못 알고 있다고.
아니, 이렇게 재밌게 하려고.
네.
<laughs> 일부러.
<laughs> 너무 바보같이 나오겠는데?
예, 그게
음.
아닙니다.
초기에는 오히려 엘니뇨가 그 아기 예수라는 뜻이잖아요.
네. 맞아요. 스페인어로. 예, 예, 예.
그죠? 예, 칠레하고 페루 쪽에 갑자기 그 해수,
음, 음.
Spanish?
예, 해수 온도가 상승하면서 안 잡히던 물고기들이 많이 잡히는 거죠.
잡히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감사한다라는 뜻으로 그 이름을 붙였던 건데 그것이 오히려 이제 홍수나 뭐 이런 이차적인 피해로 예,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네네네. 예, 예, 예. 네, 맞죠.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그 지구의 기온이 이렇게 된 게 결국 바람 때문인 거잖아요.
나타나게 된 거죠.
그러면 이것도 엘니뇨는 아니어도 바람 때문인 거고, 지금 사실 우리가 이렇게 더운 것 중에 하나가 열돔 현상에서 이렇게 올라간 상승 기류가 그대로 여기 머물고 이렇게 흩어져야 되는데 제트, 제트기류 안 돼서 그렇고 그, 이렇게 바람이 달라진 원인들이 있어요?
그렇죠. 바람 때문이죠. 어떻게 보면. 음, 음. 네. 그렇죠. 제트 기류가 너무 약화됐으니까. 네네네. 네. 그 보면 어 제가 조사에 네, 그렇지 못했는데
이건 준비 못했어.
어, 교, 교과서에 없나?
<laughs> 어, 어, 네,
<laughs>
이거.
교과서에 없지만 우리가 보면 그 대부분이 이제 순환이 돼야 되는 거죠.
네. 네.
서큘레이션이 돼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차가운 공기가 내려오고 더운 공기가 이제 위로 올라가죠.
네.
밀도차 때문에.
네.
근데 얘네들이 계속 머물러 있다는 것은 아래쪽 공기와 위쪽 공기의 온도 차가 거의 없다는 거죠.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아,
어,
제트 기류가 원래 여기서 바람이 불면 상승하고 하강을 해야 되는데 얘네들이 상승 하강이 없으니까 그냥 계속 이 머물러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도시에서도 보면 오염물질이 그대로 머물러 있어서 계속 열섬 현상 계속 막 온도가 올라가게 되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제트 기류 약화도 사실 이렇게 폭염의 어떤 기준, 어, 폭- 폭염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예, 음.
아, 이 제트기류 약하니까 생각나는데 사실 우리가 지금 너무 더우니까 까먹었는데 이번 저번 겨울에 너무 추웠잖아요.
네. 음, 음.
맞아.
네.
영하 이십 도.
맞아.
그때도 제가 제트기류가 약화돼가지고 이게 좀 안 흘러서 그렇다.
네.
그러니까 시베리아 그 시베리아 기단의 그 바람들이 그런 제트기류가 강하면 이걸 딱 막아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약해져가지고 그 바람이 흘러와서 들었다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
네. 네. 네.
지금 똑같이 제트기류 때문에 이런 일들이 많이 발생하네요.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제트 기류.
거의 우리나라가 지금 그럼 오십 도 차이, 영하 이십 도, 그다음에 영하 사십 도 이러니까 육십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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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도 차이가 나네요. 그렇죠. 평균 기온은 좋네요, 그러면. <laughs> 평균은 한 십에서 이십 도 될 것 같은데 너무 극단적으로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네.
극과 너무 극과 극이라서.
음.
네, 네.
그거 제트기류는 잘 모르시나 보다, 그죠?
네. 저요? 알아요. 제트. 아, 제트.
과학 강사예요. 과학 강사.
아니, 자꾸, 어, 제트기류.
장, 장풍의 장풍.
궁금하다고? 알려줘 티엠아이, 알려줘 티엠아이, 알려줘 티티티티티티티티 티엠아이. 안녕, 궁금해하지 않아도 알려주는 언니, Too Much Information 티미 언니야. 제트기류는 대류권 상부 또는 성층권 하부 영역에서 아주 빠른 속도의 공기 흐름을 말하는데, 이 차가운 공기를 머금고 있는 제트기류가 빠르게 움직이면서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를 섞어주는 역할을 해. 이 과정에서 우리의 지구 온도가 정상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건데, 최근에 우리나라의 사상 최악의 폭염이 이어지고 있는 원인 중 하나가 이 제트기류 때문이라고 할 수 있어. 제트기류는 우리나라 위쪽으로 상승을 하면서 북극의 찬 공기랑 섞이지 못했기 때문에 뜨거운 공기만 가득 차게 됐기 때문이지. 그러니까 취업 준비하면서 이 더위에 건강 잃지 않도록 주의하길 바랄게. 그럼 티미 언니는 이만 가볼게. 안녕!
아니 깜짝 놀랐네. 지금 훅 들어왔어요 지금.
예.
아, 제트기를 모른다고 지금.
예, 방송 중에 이런 거 집어던지셔도 돼요.
네. 아 그래요?
예.
아 그렇죠. 아까 아까 피디님이 그랬어요.
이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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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욕해도 된다고. 이거 잘라주세요. 네.
다음 이야기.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가만히 있어보세요.
어 표정이 굳으셨어.
선생님 가만히 있어보세요. 아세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그 의학상사님이
각 기업의 채용팀에서 그 채용 설명회를 할 때 그런 얘기를 하는 거 있어요.
이게 궁금한 게 있는데 취업 준비생들이 이런 것까지 다 알아야 돼요.
그럼요.
면접 볼 때.
네.
방송 종잡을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럼, 그럼 약간 좀
갑자기
우리 과학 선생님 모셔놓고 이렇게
더위, 더위
예.
<laughs> 어.
얘기로 돌아가야겠다.
정치, 경제, 사회, 군사, 뭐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의료 빼고 다 나왔어요. 의료.
잡소리, 잡소리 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